잘 들었습니다. 아이고, 오늘 귀부터 눈까지 참 훈훈하네요. <laughs> 삼척 시민분들께 인사 부탁드려요.
아, 네. 일단 저희 팀 인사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란테입니다.
리베란테입니다.
네, 저는 리베란테에서 테너를 맡고 있는 진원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는 리베란테의 막내고 바리톤 맡고 있는 노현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팬텀싱어 출연부터 정말 큰 사랑 받고 계신데요. 뭐 많이 이런 질문 들으셨겠지만 특별히 방송에 출연하게 된 이유나 계기가 궁금한데요.
어, 일단 출연하게 된 계기는 뭐 좋은 기회로 나간 것도 있지만 사실 여러분들을 만나기 위해서 나가지 않았나 싶고요. 사실 어, 저희는 사실 이제 클래식 전공자로서 사실 무대 하나하나가 사실 소중하고 어, 서는 것 자체가 사실 조금 어, 쉽지 않은 자리이다 보니까 사실 또 무대에 대한 간절함도 있고 그리고 또 어떻게 보면 좋은 동료와 음악적인 좀 이런 것들을 교류할 수 있는 사람들을 만나고 싶어서 저는 그렇게 나오게 되었습니다. <laughs>
아, 저 얘기하면 되나요?
네, 머리 스타일도 너무 멋있으세요.
아, 네. 네.
두 분 나으시네요.
아, 그렇습니까?
네, 두 분 다.
좀 멋지게 길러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어, 네, 저 같은 경우도 어, 저랑 형이랑 어, 한 칠, 팔 년 이렇게 삼척 분들은 모르실 수도 있으니 제가 대학 동기예요.
아, 아,
그래서 스무 살 때부터 이렇게 같이 노래하고 지냈는데 형 한번 나가보자 이렇게 서로 팬텀싱어의 어찌 보면 팬이자 팬텀 키즈였거든요. 팬텀싱어를 보고 자란 성악가랄까?
아, 그렇군요.
그래서 한번 용감하게 형이랑 도전을 했는데 이렇게 형이랑 같이 또 같은 팀으로 노래해서 또 여러분들 앞에서 이렇게 삼척에 와가지고 여러분들 앞에서 노래할 수 있음에 진심으로 감사한 하루인 것 같습니다.
그럼 이쯤에서 그거 여쭤보고 싶어요. 뭐 두 분이 워낙 좋아하고 같이 많이 계시겠지만 두 사람이 서로에게 어떤 의미인지.
어, 정말 얘기 많이 한 것 같은데요. 제가 한번 또 생각을 해봤을 때 현우는 그리고 현우 그리고 저희 팀원들은 저를 더 강하게 만들어주는 사람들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뭔가 지치고 이럴 때마다 옆에서 또 도와주고 도움의 손길을 내밀어주고 힘내라고 얘기해주고 이런 좋은 동료가 옆에 있어서 제가 더 단단해지고 더 강력해진 것 같습니다. <laughs>
진짜 좋게 네, 저는 원희 형이 늘 그냥 이렇게 혼자 곰곰이 좀 생각을 하면은 어떻게 이렇게 좋은 형이 내 옆에 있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게 정말 단 한 번도 형으로서 뭔가 동생한테 뭐 꾸짖거나 뭐 그런 적이 단 한 번도 없고 항상 제 의견을 굉장히 존중해 주면서 또 서로 이렇게 대화를 하고 같이 노는 시간도 너무 재밌고 이번 주에 형 집 한번 갈게요. 네, 어쨌거나 너무 이렇게 행복한 형을 만난 것 같아서 네, 또 한 번 고맙다고 얘기하겠습니다.
네, 답변 감사드립니다. 두 분이 클래식 음악에 곁들인 콘서트를 진행하시기도 하면서 클래식 분야에서 끈을 놓고, 놓지 않고 계신다고 들었는데 특별한 이유가 있으실 것 같아요.
어, <laughs> 아무래도 저희 전공이 성악과 전공이기도 하고 어, 저희의 어쩌면 뿌리, 뿌리이자 이제 저희의 정체성은 성악이라고 보거든요. 근데 그거를 놓치고 간다는 건 사실상 어순에 맞지 않는 것 같아서 그냥 좋아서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두 분 많이 유명해지셨는데 어떻게 보면 클래식이 대중에게는 좀 멀게도 느껴지기도 하는데 두 분 덕분에 더 클래식이 가깝게 느껴지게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 앞서 화려한 무대 보여주신 김소향 배우와도 특별한 인연이 있으시다고.
아, 네, 이제 저희도 저희가 이번 연도에 이제 이엠피, 이엠피 회사를 들어갔는데요. 또, 어, 소속 뮤지컬 배우신 또 김소현 선배님이 계셔서 저희가 이제 뭐 그 전에도 기회로 이제 뮤지컬도 보고 이렇게 관객석에서 이렇게 봤는데 정말 엄청난 에너지를 뿜고 정말 노래 너무 잘하시지 않나요, 여러분? 아, 저 아까 다 들었습니다. 환호하고 난리 나시는 거 뒤에서 다 지켜봤는데요. 일단 그래서 그분과 또 이렇게 같이 함께 무대로 설 수 있어서 너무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김소향 배우와 함께할 듀엣들도 기대하겠습니다. 두 분 무대 준비하셔야 될 테니까 잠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